TVN 스토리 위 연애 관찰 예능 프로그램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3월 3일 방송에서는 배우 천정명과 11살 연하 맞선녀 이혜리의 데이트 현장이 공개되었다. 방송 내내 두 사람은 서로에게 솔직한 호감과 궁금증을 드러내며 한층 더 깊은 대화를 나누었다. 특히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두 사람의 주사나 취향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의외의 재미와 공감대를 형성했다. 이번 회차의 하이라이트는 술을 매개로 한 두 사람의 소통 방식이었다. 천정명은 과거에는 술을 마시다가 아무 데서나 잠들기도 했다. 지금은 그런 습관을 고치려고 노력 중이라며 솔직한 과거사를 털어놓았다. 이에 이혜리는 나는 술을 자주 마시진 않지만 조금만 마시면 애교가 늘어난다 라고 웃으며 답했다. 그때 천정명이 취한 모습도 보고 싶다. 술이 들어가면 사람마다 다양한 매력이 나오니까 라고 말하자 이혜리는 쑥스러워하면서도 호기심 어린 표정을 지었다. 방송 초반에는 두 사람이 함께 그림 데이트를 즐기며 예술적 취향을 공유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혜리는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천정명 씨가 그림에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한 부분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성실함을 느꼈다 라고 전했다. 실제로 카메라는 섬세하게 붓을 움직이는 천정명의 모습을 포착했는데 이혜리는 함께 몰입하는 시간 자체가 특별했다 고 덧붙였다. 이날 또 다른 재미 포인트는 자수체험 도중 벌어진 작은 해프닝이었다. 이혜리가 바늘을 움직이다가 천정명의 손등에 닿을 뻔하자 천정명이 제가 뭐 잘못했나요? 라고 농담을 건넸고 이혜리는 순간 당황스러워하면서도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이 장면에서 두 사람 사이의 어색함은 한층 사라졌고 오히려 친밀감이 싹트는 계기가 되었다. 술자리로 장소를 옮긴 뒤 두 사람은 좀 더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다. 천정명은 술을 마시면 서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다 고 기대를 내비쳤고 이혜리는 첫인상은 무척 배려심이 많은 분 같았다 라고 솔직한 감정을 밝혔다. 반면 천정명은 이혜리 씨는 꼼꼼하고 디테일을 중요시하는 느낌이었다. 귀여운 면이 있으면서도 깍쟁이 같을 거라 생각했는데 직접 만나보니 부드러운 매력이 있는 것 같다 라며 미소 지었다. 특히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11살이지만 방송을 통해 드러난 다양한 순간들은 그 간극을 크게 느끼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혜리는 나이 차이는 신경 쓰지 않는다. 중요한 건 서로 얼마나 배려하고 마음을 여는지다 라고 말했다. 천정명도 같은 의견을 보이며 연애는 결국 상대에 대한 이해와 존중에서 시작된다 고 덧붙였다. 이번 회차에서 시청자들을 가장 설레게 한 부분은 두 사람이 자연스럽게 서로의 일상 이야기로 공감대를 넓혀가는 순간이었다.
과거 주사 경험부터 그림 취미, 자수 체험까지 하나하나의 주제가 남녀의 취향과 성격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주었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는 태도와 틈틈이 농담을 주고받는 장면에서 두 사람 간의 호감이 무르익어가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방송 말미 스튜디오에서는 과연 두 사람이 최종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제기되었다. 아직 결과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서로를 대하는 진지하고도 유머러스한 태도는 충분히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기에 충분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대로라면 두 사람이 의외의 찰떡 케미를 보여줄 수도 있겠다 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내놓았고, 또 다른 시청자들은 실제 연애에서 겪을 법한 상황이라 더 공감된다 라는 의견을 전했다. 이젠 사랑은 매주 금요일 밤 TVN 스토리에서 방송된다. 일반적인 연애 예능과 달리 출연자들의 자연스러운 일상과 취미 활동이 강조되는 것이 특징이다. 때문에 한 번의 만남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지 않으며 여러 방면에서 서로의 성향을 알아가는 과정이 펼쳐진다. 이러한 전개 방식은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관전 포인트와 함께 만약 내가 저 상황이라면 어떨까?를 생각하게 만드는 재미를 선사한다. 다음 회차에서는 또 어떤 상황에서 두 사람이 서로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될지, 그리고 술자리를 통해 한층 더 솔직해진 그들의 속마음이 공개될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과연 연애 감정으로 발전할지, 혹은 가까워지다가도 예상치 못한 갈등이 생길지를 지켜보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사실 연애 예능에서 최종 선택은 늘 뜨거운 관심사다. 천정명과 이혜리가 나이 차이를 뛰어넘어 서로에게 확신을 가질 수 있을지, 혹은 다른 반전이 숨겨져 있을지 앞으로 펼쳐질 에피소드에 대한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 두 사람이 각자 과거를 솔직하게 드러내고 다채로운 취미 활동을 통해 교감하는 모습이 계속된다면 꽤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 어쩌면 이러한 진솔함이야말로 이젠 사랑이 전하려는 핵심 메시지일지도 모른다. 사람 간의 만남은 크고 작은 해프닝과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서히 완성된다. 11살 차이도 소통의 방식만 제대로 찾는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천정명과 이혜리의 데이트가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오늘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은 도대체 두 사람이 술에 취했을 때는 어떤 모습을 보일까? 라는 호기심까지 갖게 되었다. 천정명이 강조한 취한 모습도 보고 싶다 라는 말이 과연 현실이 되어 공개될지, 그리고 그 순간이 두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어줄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는 시청자들은 동시에 최종 선택이 어떻게 끝날까? 라는 물음을 품는다. 아직 방송 초반이기에 섣불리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최소한 지금까지 드러난 두 사람의 호감 어린 태도는 다음 전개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술 취한 모습에서 발산되는 예상 밖의 매력과 자수나 그림 같은 이색 데이트를 통해 확인되는 세심함, 그리고 유쾌한 농담을 주고받는 편안함이 이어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자연스러운 케미가 완성될지도 모른다. 이젠 사랑은 단순히 달콤한 로맨스를 보여주기보다 실제 연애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순간과 감정을 포착하려는 의도가 돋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계속해서 이들의 이야기에 감정이입하며 마치 본인이 데이트하는 듯한 간접 체험을 하게 된다. 천정명과 이혜리가 그리는 새로운 연애 서사는 과연 어디로 흘러갈까? 이 둘이 겪게 될 기쁨과 고민, 그리고 갈등과 화해의 순간은 또 어떤 반전을 선사할까? 방송이 거듭될수록 시청자들의 관심은 점점 커져만 가고 있다. 두 사람의 최종 선택이 어떤 방향으로 귀결되든 그 여정에서 드러나는 섬세한 심리 변화와 인간미 넘치는 순간들은 이미 큰 재미와 감동을 안겨주고 있다. 연애는 결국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여정이기에 우리 모두는 그들의 솔직한 소통과 배려의 결실을 기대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 한다. 여러분이 느꼈을 즐거움과 설렘이 계속 이어지길 바란다. 다음 방송에서 어떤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지, 그리고 천정명과 이혜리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풍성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곧 다시 만나자. 안녕히 계세요. 무엇보다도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술자리를 함께할지, 더 깊은 대화 속에서 서로에게 느끼게 될 감정의 변화를 기대하고 있다. 때로는 사소한 농담과 장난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천정명과 이혜리가 보여줄 색다른 케미가 더욱 궁금해진다. 앞으로 펼쳐질 에피소드에서 술 한잔을 기회로 삼아 더욱 솔직한 마음을 나누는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다. 그 대화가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인지, 혹은 또 다른 예상치 못한 해프닝으로 이어질지 모른다. 시청자들은 이 흥미로운 서사의 전개를 놓치지 않으려 한다.